오늘 말씀은 아모스 4장 6절부터 13절입니다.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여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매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죄악상과 자기를 위한 예배의 변질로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강팍성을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준비하신 한 분, 우주적인 중보자, 우주적인 어린 양, 우주적인 왕, 우주적인 선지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이 돼서 죄와 사망의 종이 되고 세상의 종이 되고 사단의 종이 되고 자기 자신에게 종이 되고 율법의 종이 된 인간들에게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고 기업을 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안에 누리게 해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참인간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죄를 의로 바꿔주시고 우리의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꿔주셔서 그 의를, 예수의 의를 주셔서 같이 부활케 하시고 승천케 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아들과 같이 앉게 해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전부가 되어주신다는 소식이고 같이 살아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은 아모스가 이스라엘의 타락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2세 때 가장 부유해서 물질주의에 빠지고 또 혼합주의, 바알과 아세라의 혼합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섬기고 또 이웃을, 가난한 자를 괴롭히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바산이라고 하는 곳은 요단 동쪽 헐몬산과 길르앗의 중간 지역으로 옥토이고 풀이 많아 소와 양이 많이 나는 곳입니다. 이 지명을 언급하면서 아모스는 풍요에 젖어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술에 젖어 사는 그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는데 반드시 갈고리로 코를 꿰어서 하르몬으로, 정확한 의미는 모르지만 그 하르몬으로 데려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베델과 길갈에서 형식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제사와 그릇된 예배를 아모스는 지적합니다. 베델은 야곱이 돌기둥을 쌓은 은혜로운 장소, 바로 하늘의 문이고 또 그 기둥이라고 하는 그곳이었습니다. 길르앗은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입성하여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킨 성스러운 장소입니다. 이런 장소에서 아침마다 유월절 제사를 드립니다. 네.
3일마다 11조를 드리는 자기 열심적인 제사를 드립니다. 원래 3년에 한 번 드리는 11조를 그렇게 열심적으로 드립니다. 누룩이 있는 제사를 수은제와 낙헌제로 드리는 그릇된 제사를 드립니다. 소제에는 누룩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낙헌제와 수은제, 이 화목제와 감사제는 먹는 제물이기 때문에 비둘기와 곡물로 드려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시기에 또 자기 방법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아모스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이들의 열심 있는 제사를 비웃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지 않고 도덕적으로 타락하여 자기 중심적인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절기를 바꿔버리고 제사장도 바꿔버리고 그런 금송아지 제사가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의 예배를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수많은 예배들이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의 소원을 성취하는 기복주의적이고 바알과 아세라적인 혼합주의적인 예배가 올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방법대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수 중심의 예배, 예수님으로 채워지는 예배, 예수님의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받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다양한 징계가 선포되어도 회개하지 않으니 하나님의 심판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성읍의 양식이 떨어지는 기근이 오고 추수 전 늦은 비를 주지 않아서 부분적인 추수밖에 안 되고 물이 말라 마실 물이 없는 곤경에 처하고 곡식이 마르는 재앙과 메뚜기를 통한 재앙이 오고 전염병과 전쟁을 통해서 청년들과 말이 죽게 되고 전쟁으로 성읍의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멸망당하고 가까스로 불 가운데 빼낸 나무 조각 같은 존재를 만들어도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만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지전능하시며 섭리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예수님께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 숭배입니다. 올바른 예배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바람과 같으시며 모든 인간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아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 숭배를 회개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르쳐 주시는 예배를 드리고 그분의 뜻대로 이웃사랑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행복이 됩니다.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만이 참 행복이시고 영생이십니다. 그분을 소유한 것이 전부를 소유한 것입니다. 그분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서 예배하며 열방의 그 이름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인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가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겨지고 새롭게 창조된 우리들은 바로 하나님의 새로운 자녀이며 새로운 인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전염병이 와도, 경제적인 곤궁이 와도, 수많은 질병이 와도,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어주셔서 반드시 함께 살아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시는 사막 가운데 오아시스를 경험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변질된 예배를 회개합니다. 잘못된 삶을 또 회개합니다. 이 코로나를 통해서 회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다시 예수님께 돌아가서 예수님으로 만족하며 예수님으로 채워지고 예수님의 형상이 깃들어지고 다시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